자, 안녕하세요. 정동글입니다. 자, 이번 판 처음은 징크스가 개판으로 만들어줍니다. 파란 구슬에서는 갱플랭크랑 카시가 나왔습니다. 일단은 갱플랭크랑 바이올렛 올려줍니다. 광란의 개판에서는 일 다시 삼 라운드에 사 원어치 올려주게 되면은 십 원 이자 받아줄 수 있습니다. 자, 아이템은 비에프랑 조개가 나왔습니다. 렙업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필요한 기물들이 아닙니다. 고점은 가지뻗기가 가장 높아요. 가지뻗기로 골라줍니다. 어, 투사가 나왔습니다. 다리우스 올려주면서 정복자에다가 사투사까지 받아줄 수 있습니다. 사실 투사 상징 자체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데 지금 상황에는 굉장히 좋습니다. 갱플랭크 일 열에다가 올리면서 피바라기 주면 될 것 같습니다. 갱플한테 피바라기 넣어주고요. 싸움 구도가 꽤 괜찮아 보여요. 갱플이 신지드까지 빠르게 잡아줬고요. 갱플이 메디를 잡으면서 궁극기를 어, 코그모한테까지도 이어졌네요. 저게. 어, 다리우스가 이성작이 되네요. 다리우스 원탱 세우면서 피바라기 주는 게 더 좋아 보이긴 하죠. 갱플 밑으로 내리고 레벨업 하면서 바이올렛까지 올려줍니다. 상대는 이제 한두 마리씩이라도 잡아서 체력 관리를 해야 되는데 우리 다리우스가 원탱에서 죽지 않으면은 풀딜을 계속해서 때려줄 수 있죠. 자, 이번 전투도 마찬가지로 다리우스가 버텨주면은 풀딜을 때려줄 수 있습니다. 자, 이겨주는 거 좋아요. 이러면은 조개를 가져오겠습니다. 블라디를 가져오면은 주시자를 받을 수 있고요. 이게 브루저한테 수은도 나쁘지 않긴 한데 시작부터 수은을 만드는 거는 좀 아쉽죠. 그래서 템은 살짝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연승 좋습니다. 자, 아무무가 이성작이 되네요. 그러면 당장의 블라디보다는 좋겠죠. 바꿔줍니다.
신고하자.
자, 네 마리 때려주면서 거의 사백 정도 피흡을 해주고요. 한 번 더 피흡해주고요. 자, 풀딜을 때려줍니다. 레벨업 해주면서 일단은 거결을 사용하면서 도장에다가 피바라기 하나 더 빼면은 당장에 템이 다 빠지기는 합니다. 이따가 사용할 수도 있고요. 그러면은 그렇게 해주는 게 좋겠죠. 스타로 사절을 받아주면서 도장 갱플랭크에다가 피바라기 바이올렛으로 갈게요. 자, 이러면은 템은 가장 예쁘게 썼고요. 육 연승 좋습니다. 중심 잡기가 당장에는 가장 잘 어울리고요. 일 번이랑 삼 번 돌려주겠습니다. 자, 중심 잡기로 가줍니다. 연승 중이기 때문에 계속 연승 이어나가는 게 좋아요. 칠 레벨을 찍을지 고민인데 찍어줄만 하겠네요. 이거는. 우르곳을 올려주겠습니다. 반각이 조금 들어있습니다. 단품이 하나 있었으면 고물상을 올렸을 것 같은데 자, 상대는 이렐리아 삼성작이 꽤 빠르게 됐네요. 자, 근데 다리우스 궁극기 굉장히 잘 들어갔고 한 번 더 잘 들어갑니다.
그리고 또 운이 좋게 갱플랭크가 치감을 가져와서 이렐리아 쉽게 잡아줍니다. 자, 트리스타나 이성작이 되고요. 그렇게 중요하진 않지만 붙여줍니다.
소질이 없군요.
코그모를 잡기가 좀 빡셀 수도 있습니다. 일단 앞라인은 아 다리우스가 궁극기 못 썼고요. 코그모가 거리가 길어가지고 움직이다가 죽어버리네요. 후밥에서 아이템은 벨트를 가져오면서 스테락 각을 보겠습니다. 스테락이 안 된다면 치감을 만들어줄 수 있고요. 앨리스를 바이올렛 대신에 올려주는 게 가장 강력하고요. 그냥 자석 제거기 쓸게요. 일단은 아무무한테 넣어줍니다. 자, 이전 턴에 코그모 일성한테는 졌었는데 베리 이성은 쉽게 이겨줍니다. 상대는 집행자 바이올렛을 한 마리 뽑아놨습니다. 상대가 판도라여서 우리가 바이를 못 찾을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은 빨리 좀 찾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겨주는 거는 좋아요. 갱플랭크가 이런 식으로 딜템 하나씩만 가져오면은 굉장히 일을 잘 해줍니다. 갑옷이랑 아 비에프가 나오지는 않았네요. 자, 안 쓰는 거 정리해주고 레벨업 하면서 reroll 돌려줍니다. 암베사 일단은 올려주고요. 바이 한 마리까지는 찾아볼게요. 어, 바이 한 마리 나왔네요. 트타를 일단은 빼주고 앨리스를 일단은 뺄게요. 어결이랑 피바를 바이한테 넣어줍니다. 중심잡기도 바이가 받아줬고요. 아, 지금 보시면은 상대도 지금 바이를 두 마리 가져와 놨죠. 아까 집행자에서도 가지고 있었어가지고 바이 이성작이 조금은 힘들어 보입니다. 페어가 잡히는 게 아니라면 이대로 돈을 킵해야 될 것 같아요. 일 번 돌리고 어? 자매? 바이를 주기 때문에 먹을만 하죠. 자매로 가준 다음에 이거 바이 이성까지 이번 턴에 노리고 갈게요. 자, reroll 돌려주겠습니다. 자, 조금 돌려봅니다. 암베사 사주고요. 어, 바이가 이성작이 됐습니다. 좋아요. 자, 상대는 카밀 스미치 조합이고요. 징크스 한 마리를 뽑아놨네요. 그러면은 오매복입니다, 상대가. 하지만 우리 바이가 잘 싸워주고는 있는데 아, 오매복이라서 확실히 빡세긴 하네요. 자, 암베사가 이성작이 됐고요. 자, 이러면은 암베사를 블라디 대신에 사용하고 다리우스 대신에 이번에 버프된 제이스 암열로 갈게요. 자, 그리고 암베사한테 투사랑 피바만 주고 바이한테 거결 하나를 더 줄게요. 자, 이러면 이제 구렙갈 스쿼드가 나왔죠. 지금 돈도 많고요. 후밥에서 아이템은 그냥 갱플랭크 먹으면서 이성작 해줍니다. 어, 세비카가 나와줬고요. 일단은 바이올렛이 이성이라서 우르곳 대신에 세비카 사용하겠습니다. 다음 이상현상 뽑을 때 명함으로 투사를 뽑으면은 팔투사가 가능하긴 합니다.
자, 일단 세비카 탱커 녹이는 거 좋았고요. 자, 이상현상 먹어주겠습니다. 요새화 이십 초 무조건 버틸 수 있죠. 이걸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럼블이 나왔는데 제이스도 좋은데 럼블은 이제 업그레이드를 하면서 갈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럼블을 올려주겠습니다. 이제 치감도 없어졌죠. 치감도 우리 럼블이 해주고요. 자, 바이가 이렐리아 잡아줍니다. 징크스가 페어고요. 아, 아이템 두 개에다가 돈이 굉장히 많이 나왔고요. 자, 이거는 구 레벨 찍어주면서 reroll 돌려주겠습니다. 육투사 기반에다가 value 높은 챔피언들 사용하겠습니다. 징크스가 이성작이 되고요. 케이틀린으로 집행자를 받아줍니다. 자, 우르곳이 이성작이 되면은 사용할 수 있고요. 일단은 모로 까줍니다. 비에프 골라주면서 바이 아이템을 빼서 스테락에다가 피바 거결을 줄게요. 그리고 거결 하나는 일단 암베사 넣어주고 저녁 갑주 사용하겠습니다.
됐어, 그냥 죽어.
칼투사가 안 됐기 때문에 반각이 필요할 것 같아요. 자, 상대의 바이도 꽤 셉니다. 아, 우리 징크스가 이성인데 노템인 게 좀 아쉽네요. 어, 워윅이 나왔고요. 이러면은 일단은 조금 더 돌려보고 바이올렛 대신에 우르곳을 사용해주고요. 암베사를 템을 빼버리면 어차피 하는 게 없어서 그냥 버려야 될 것 같아요. 암베사 버리고 워윅한테 저 템을 그대로 옮겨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드레이븐 뺀 다음에 바이올렛으로 앞라인 해주고요. 아, 투사 워윅으로 가겠습니다. 자, 이러면은 이제 개피 남은 거를 워윅이 다 정리를 해줄 수가 있고요. 좋습니다. 자, 바이랑 워윅, 쌍캐리가 이제는 됐네요. 럼블 업그레이드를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예비 부품 골라주겠습니다. 자, 럼블이 페어고요. 일단은 돌려보고 어, 이러면은 그냥 제이스를 사용할게요. 상대는 스미츠 카멜 삼성작이 돼 있고요. 아까는 졌었는데 이제는 다르죠. 자, 바이랑 워윅 그리고 갱플랭크도 일을 꽤 잘해줬고요. 자, 이제는 징크스 아이템 안 된다면은 세비카 밤끝이 가장 좋아 보였네요. 밤끝으로 갈게요. 자, 그리고 럼블 페어 사주면서 세비카 이성까지 구 레벨에서 찍고 갈게요.
어, 세비카 나왔고요. 붙이고 밤끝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따가 육 다시 일에 아이템 바꿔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우리 바이가 이십 초만 버티면은 요새와 다 터집니다. 자, 이런 식으로 개피 살짝 만들어주면은 워윅이 뛰어다니면서 전부 다 처형시켜주고 있습니다. 상대 문도랑 엘리스, 트위치, 빅토르까지 나와 있습니다. 일단은 빅토르 궁 한번 맞아주고 앞라인은 다 정리가 됐고요. 앞라인 정리되면은 뒷라인은 순식간에 잡아줍니다. 자, 아이템 두 개에다가 골드 굉장히 많이 남았고요. 방파자 징크스로 갈게요. 쇼진 나오지는 않았고요. 그냥 총검 먹은 다음에 세비카한테 줄게요. 자, 십 레벨은 두 턴만 더 쉬었다가 갈게요. 구원은 갱플랭크, 갑주는 세비카한테 다시 넣어줍니다. 자, 상대 케이틀린까지 이성작이 돼 있네요. 자, 이겨주는 거 좋아요. 십 레벨 가기 전에 지금 끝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상대 제이스도 이성작이 돼 있고요. 바이가 제이스한테 견뎌냈습니다. 자, 워윅이 날뛰면서 또 처형해주고 있고요. 자, 보내줍니다. 후밥에서 아이템은 그냥 모렐로 먹어주면서 징크스 모렐로 갈게요. 아니면은 십 레벨 찍어주고 빅토르 나오면 빅토르 주고요. 자, 사십 원 돌려줄 수 있습니다. 어, 빅토르 나왔네요. 이러면 빅토르 모렐로 주면 되고 멜도 나왔고요. 일단은 돈 다 써볼게요. 자, 모렐로 빅토르한테 넣어주고요. 마지막 싸움 구도 보겠습니다. 세비카랑 바이가 일단은 앨리스 잡아냈고 문도까지 잡아냈고요. 트위치를 마무리 해줍니다. 그지? 지금까지 투사 바이 워윅덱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